차트 해석하는 남자 차해남. 오늘 제지 섹터 조금 아쉽더라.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뒤쪽에 잡아놓은 지지라인 떼었어요. 여기가 그 위쪽에서 이제 한번 다시 받쳐주고 있긴 있는데 이것도 한번 살짝 지울게요. 지저분하니까. 자, 어쨌든 저가 인식이 충분하다. 제가 봤을 때는 저가 인식 충분한 자리고, 자, 여기서 기다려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겠죠. 그래도 이제 재공시가 3개월이에요. 재공시가 3개월인데, 지금 제가 봤을 때 하나, 둘, 셋, 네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각, 이렇게 보면 되고, 지금 하나, 둘, 세 번째라고 해도 세 번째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어저께 별로 조금 아쉽지만 이게 왜 떨겼나 싶었더니 파동을 끝내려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새로운 파동을 만들어내는 건데, 자, 새로운 파동을 어떻게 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고, 오늘 페이퍼코리아가 공지가 떴죠. 공지가 떠서 어쨌든 뭐 지금 이제 매각은 할 건데 아직 정해진 건 없다. 뭐 뻔하죠. 그래서 솔직히 조금 기대하긴 했어요. 조금 기대하긴 했는데 보통 한 80%가 그렇게 나옵니다. 보통 매각주 같은 경우 꽁꽁 숨겨놓죠. 그거를 지금 까면 안 되겠죠. 그러면 3개월 이내로 그 안에 언제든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공시는 끝까지 다 읽어봐야 되는데 그 기간 안에는 언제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자기네가 확정이 되거나 하게 되면. 근데 아무래도 때와 시를 맞춰서 자기네들이 알아서 하겠죠. 자, 페이퍼코리아 그리고 무림페이퍼 이렇게 봐야 되는데, 어저께 제지 섹터가 신풍제지 그리고 페이퍼코리아, 그 다음에 무림 시리즈, 무림페이퍼, 무림 PNP, 무림 SP 이렇게 다섯 개가 시간에 상한가에 갔어요. 정말 기대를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공시 별도로 가는데, 공시와 별도로, 공시와 별도로 가는 건데, 그 펄프 값이 많이 올라서 시간에 이렇게 많이 올랐다. 그러면 하나 기대한 게 뭐였냐면, 이 제지주 중에서 자, 만약에 내일 공시까지 합쳐진다면 페이퍼코리아가 대장이 될 수 있겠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침에 뭐라 그래, 동시호가 때 상당히 좋은 흐름 보여줘서 잘하면 되겠는데, 잘하면 되겠는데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오늘 공시가 뜰 수도 있겠는데, 뜨면은 좋은 게 뜰 수도 있겠는데 생각을 했는데, 딱 시작하자마자 2등 있다가 3등으로 바로 밀리더라고요. <laughs> 조금 아쉬웠다. 그래도 저는 이걸 버릴 게 아니니까, 버릴 게 아니라서 어쨌든 뭐 지지라인 부근에 오면은 조금씩 더 추매를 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갖고 갈 겁니다. 그래서 페이퍼 코리아도 이제 비중이 좀 어느 정도 있고, 예, 무림 페이퍼는 비중이 좀 적어요. 예, 비중이 좀 적은데, 예. <laughs> 무림 페이퍼가 대장이 맞습니다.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고, 그리고 뭐 한 4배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예, 그 보통 끌고 갈 때 대장과 부대장이 차이가 나는 게 2배나 3배 정도는 나는데 4배 정도까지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거 왜 그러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보통 무림페이퍼 빼고는 모든 제지주 종목, 그러니까 어저께 상한가를 갔던 종목들이 보통 4% 정도, 5% 조금 안 되게 마무리가 됐어요. 예, 그러면 그것도 하나 빼고 그렇게 올려놨다는 건 뭐 조금 나쁜 현상은 아닙니다. 어쨌든 지금 상황에선 대장이 무조건 가야 돼요. 예, 어디서든 마찬가지지만 대장주가 가게 되면 나머지들은 어느 정도 다 따라갑니다. 예, 그래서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를 좀 바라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페이퍼 코리아가 가려면, 예, 무림 페이퍼가 무조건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우선 무림 페이퍼. 참 이제 조심스러운 자리죠. 예. 근데 얘가 갭을 띄었다. 이 갭을 띄었는데 자리도 좀 괜찮은 것 같더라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예. 자리도 좀 괜찮은 자리고 갭을 띄운 상태인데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죠. 예. 지금 현 상황에서는. 예. 근데 꼬리로 찍는 부분도 그렇고 뭐 이렇게 지지라인이 다시 한번 이제 올라왔고 거래량도 상당히 좋았어요. 예. 오늘 아침에도 또 거래량 보면 거의 판단이 나오기 때문에 거래량도 상당히 좋았고 위아래 꼬리인데 막판에는 끌어올릴 때 매집이 좀 어느 정도 있었죠. 예. 이 상태에서 자 이제 결론이 나오겠죠. 바로 쏘느냐 아니면 옆으로 기다가 가느냐예요. 예. 그리고 아니면은 갭을 메우러 가느냐예요. 갭을 메우러. 근데 여기서 갭을 메우러 가면 다 무너지는 겁니다. 예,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러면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여기까지 올리고 갭 메우러 간다? 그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럼 옆으로 기다 간다? 예, 요게 맞을 것 같은데, 근데 아시겠지만 갭은 거의 메워야 돼요. 메우지 않고 가는 거는 거의 없습니다. 예. 여기 보게 되면 근데 특징적으로 여기 갭을 안 메우고 갔거든요. 예. 완벽하게 안 메우고 가긴 했어요. 이 부분이. 예, 그래서 자 이제 너무 갭이 크니까 어떻게 될지는 한번 또 살펴보긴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차라리 지금 이렇게 되면 무림페이퍼가 힘을 받아서 가게 되면 다른 것들은 어쩔 수 없이 다 따라옵니다. 예, 그렇게 한번 판단 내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오늘 좀 아쉽지 않았나, 예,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 또 네가 대장이 아니었구나, 예, 이런 생각도 들고, 아 차트 배열이나 모양 보면 거의 비슷하죠. 예, 지금 흐름상도 그렇고, 아, 한번 주고 두 번 갖고 조정 받고 다시 한번 가는, 예, 이런 틀이 이제 나온 건데, 요것도 근데 다 얄밉게 보통 보면 전날에 지지라인을 다 뚫어버렸어요. 그렇죠? 예, 지지라인을 다 뚫고 올라간 건데 한번 체크를 봐야죠. 이제 요번 주 한번 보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긴 같습니다. 예, 그래서 공시도 뭐 그렇게 지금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공시가 나왔을 때 시간에서 좀 많이 밀렸다 그러면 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공시가 나오고 시간에서 그렇게 많이 밀리지 않고 보합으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뭐 거래량 터진 것도 그렇게 많이 터지지도 않은 것 같고, 그러면 판단하에 내일은 어느 정도까지 조정은 있겠지만 그렇게 이제 하락은 크게 있진 않겠구나라고 생각이 들긴 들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자체에서는 기업 자체가 지금 흑자가 나고 있는 상태고, 예, 그쵸? 뭐 작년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흑자가 나고 있는 상태인데, 예, 단기 순이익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현 상황에선. 그리고 요번 3분기 때 봐야 될 게 이제 부채 비율인데, 부채 비율을 조금 줄이긴 했어요. 예, 그리고 유보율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하게 나오고, 요렇게 지금 가고 있으니까 한번 좀 체크를 더 해야 되겠죠. 예, PBR 자체도 조금 올랐네. 예. 자, 저가 인식이 들어온 상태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예, 여기서 더 뺀다? 그건 좀 힘들 것 같고요. 예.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예, 요 정도 라인까지, 예, 요 정도 라인까지 지금 받쳐주고 있는데, 여기서면 어쨌든 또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판단을 합니다. 예, 그래서 아무래도 좀 흔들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위쪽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이제 판단을 하니까 좀 지켜봐야 되겠죠. 저는 안 팝니다. 예, 좀 어차피 예, 뭐 다 이제 답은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답은 나와 있는 건데 얼마나 흔들지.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를 제가 조합을 해본 거예요. 펄프 값이 계속 오르고 있어요, 지금. 왜냐하면 중국 쪽에서 문을 걸어 잠갔기 때문에. 예, 그러면 펄프 값이 계속 오르고 있고, 그러면 종이 재질값도 좀 계속 오를 거고, 그럼 파생적으로 뭐 다른 골판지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같이 다 오를 수 있겠죠. 근데 우선 이렇게 생각했을 때 얘네는 뭔가 매각 이슈까지 있더라라고 생각했으니 이게 안 좋게 보일 리가 없겠죠. 예, 그렇죠. 근데 그런 걸 떠나서도 차트 자체에서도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예. 이게 지금 처음부터 계속 말씀드릴 때 뭐라고 했냐면 코베인다. 예, 이거는 뭐 이건 눈 뜨고 코베이고, 예, 건드기 힘들 거다. 지옥 구경 가야 된다. 이렇게 계속 말씀드렸던 위험한 주긴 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많이 따라오셨어요. <laughs> 근데 위제클럽은 제가 조금 이제 권해드렸던 거니까 그렇게 따지고 보면 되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 따라오셨더라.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자, 한번 지켜보자. 예, 아직 뭐 이제 시작이다. 예, 이렇게 생각하고 한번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림페이퍼. 자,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릴 때 대장이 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대장이 왜 중요하냐면 뭐든지 섹터를 끌고 갈 때 대장이 이제 어느 정도까지 힘이 좋아야 되고 부대장도 힘이 좋아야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clears throat> 무조건 대장이 힘이 좋아야 돼요. 그래야지만 섹터 상위를 차지할 수 있고, 섹터 상위를 차지해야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관심을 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뭐 보통 일반 투자자분들이 섹터가 뭔지 뭐가 뭔지 맞히지도 못해요. 솔직히 주식하시는 분 중에서 섹터 보시는 분도 제가 봤을 때 상위 10% 아래 들어요. 섹터를 뭐 안 보는 거죠, 거의. 예. 이게 갔으니까 이 종목만 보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섹터를 맞으면, 섹터를 맞게 되면 암만 꼴찌라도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줄 수 있어요. 기간 안에는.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그래서 이제 분봉입니다. 이게 좀 무림페이퍼 지워졌네. 다 지워졌어요. 자, 무림페이퍼를 넣는데 이게 지금 제가 미제클럽 할 때 상승할 때 그 몇 가지를 이제 설명해 드리는 게 있긴 있어요. 이제 자, 데드 크로스까지 몇 분 안 남았습니다. 내일 시작할 때 데드 크로스까지 몇 분이 안 남았고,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체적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림페이퍼 맞아? 맞구나. 자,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흐른다는 게 뭐냐면 뚫린다는 거죠. 그러면 이 내일 봤을 때 내일은 무조건 올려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안 뚫리려면, 예, 안 꺾이려면. 예. 지금 바닥도 한번 뚫어놓은 상태에서 481선을 한번 닿았어요. 예, 그 상태에서 지금 이격 각이 있죠. 예, 이게 맨 꼭대기에 있는 게 그 241선이고 맨 아래에 있는 게 481선입니다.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 좋진 않아요. 예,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 좋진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데드 크로스 나올 때 61선과 121선 각을 상당히 중요하게 봐야 되거든요. 보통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 받을 때는 가파르게 떨어진 경우가 많은데 시간을 공을 좀 들여서 상당히 옆으로 우횡보로 살짝 하향하게 내려왔어요. 계속. 그리고 닫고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면서 61선하고 121선 이게 상당히 좁혀줬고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거는 하락보다는 상승 가능성이 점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만약에 이게 가파르게 나와서 481선과 데드 크로스가 나오게 되면 당연히 61선과 120선도 상당히 가파르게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데드 크로스 나오기 전에 61선, 120선, 241선을 살짝 끌어올리는 거죠. 예. 살짝 끌어올리면서 예, 481선이 쭉 치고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상승으로 추세가 이어질 수 있어요. 근데 데드 크로스 나왔을 때도 탈출을 못한다면 아무래도 좀 하방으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갭을 메꾸러 가는 거겠죠. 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내일 바로 시작해서는 어떻게 될지는 한번 좀 봐야 되겠죠. 예, 이제 흔들림도 그렇고. 자, 그리고 지금 무림 페이퍼나 그 뭐 페이퍼 코리아나, 예, 지금 이제 요거는 이제 그림을 그려놓은 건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흐름상을 하나만 보면 안 되고 페이퍼 코리아 자체 분봉을 봤을 때 예, 흐름상으로도 견딜 수 있는 위치가 상당히 좋다. 예, 그래서 미리 다 빠졌어요. 미리 다 빠져놓은 상태에서 이것도 61선하고 121선 잘 맞춰놨고, 뭐 우선은 여기까지인데 저 뒤쪽에서 보게 되면 분봉상 여기까지긴 한데 뭐 여기가 뚫리더라도 좀 팔 생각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밑에 쪽에 받쳐놓은 데서 좀 더 들어오게 되면 계속 추매를 할 생각인데, 그래도 뭐 한 번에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조금씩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자, 얘는 이격각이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만나게 되는 순간이. 근데 이거는 이제 바닥주로 인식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닥주로 인식이 되고, 자, 바닥주가 됐을 때 흐름상으로는 밑으로 뚫린다. 예, 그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예, 그러니까 어차피 뚫려도 지금 뚫려도 뭐 그렇게 많은 하락 자체는 뭐 오른 게 그냥 뭐 어차피 조금밖에 안 올랐으니까, 그리고 저가 인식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 상태니까, 예, 한번 또 내일 지켜봐야 되는데, 예. 제가 봤을 때는 왕창 무너진다기보다는 우횡보로 갈 가능성이 좀 있다. 초반엔, 예, 초반에가 중요합니다. 또 왕창 무너뜨리면 또 와르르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무림 SP를 한번 조금 보게 되면 요거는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나왔어요. 이것 때문에 그런 건데 위에 쪽에 있네. 이건 데드 크로스가 나왔죠. 데드 크로스가 나오기 전에 벌써 우하향으로 내려가고 있었죠. 예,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이격 자체를 상당히 좁혀놓은 상태고 바닥을 만들어 놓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분봉상으로도 바닥주는 인식이 됩니다. 예, 바닥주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예, 상승할 수 있는 요지가 상당히 있다, 예, 라고 판단이 됩니다. 예, 그리고 바로 상승한다는 게 아니라 61선을 꺾여야 되는 거죠. 자, 놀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래서 내일 시초가에 폭락을 보통 보게 되면 분봉에서 폭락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잖아요. 예, 그렇게 될 가능성은 조금 제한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모여서 바닥주 생성하고 한번 가지 않을까. 예, 그래서 조정은 좀 예쁘게 받았고, 조정 받는 것도 점수가 있어요. 예, 근데 뭐 세력 매미긴 하지만, 예, 점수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림 페이퍼가 상당히 견고하게 잘 왔고, 그 다음에 페이퍼 코리아가, 예, 요것도 이제 각을 보게 되면 이 정도 그 여기가 몇 프로 정도야? 뭐 이 정도 각에서 계속 놀다가 좀 아래쪽으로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준 거거든요. 이게 근데 말로 설명해 드리면 이해가 되실까? 예, 이게 좀, 예, 하여튼 이제 바닥줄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예. 쌍바닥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분봉은 쌍바닥은 그냥 무너져요. 예, 쌍바닥은 중요한 게 아닌데 어쨌든 바닥을 계속 만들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예. 지금 위쪽도 바닥을 계속 만들었지만 무너지죠. 예, 이런 식으로. 예. 481선 만나기 전에 미리 조정을 받은 거라서 이제 481선과 241선이 만나더라도 더 빠지진 않을 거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예, 만약에 급하게 올랐다가 급하게 내려오게 되면 241선과 481선이 데드 크로스가 여기쯤에서 나와요. 예. 데드 크로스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이게 481선이라고 치면 여기서 나오면 481선이 죽을 때 평자로 앞으로 쭉 빠지는 거죠. 어쨌든 미리 빠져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좀 흐름상으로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예, 그러면 내일 뭐 갑자기 뭐 급등하고 뭐 그런 게 아니라 많이 빠지지 않는다 쪽으로 우선 무게중심을 두는 거죠. 예, 이렇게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쌍상한가가 나왔는데 아쉽네요. 지워야 되겠죠. 예. 뭐 어쨌든 뭐 크게 상관은 없지만, 예, 조금 아쉽더라, 예, 라고 말씀드리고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오늘. 네, 감사합니다.